할렐루야. 오늘도 참으로 좋은 날입니다. 이 시간 말씀을 듣는 모든 분들에게 하나님께서 은혜 베풀어 주시기를 원합니다. 예수님께서 등불 비유와 자라나는 씨 비유를 통해서 하나님 나라를 가르쳐 주셨는데요. 하나님 나라는 어떠한 이상적이고 이론적인 나라가 아니라 지금 이 순간에도 계속적으로 확장되고 완성되고 있는 그러한 실제적인 나라인 것입니다. 영원한 하나님 나라를 위해서 복음의 일꾼들이 명심해야 할 것이 있는데 그것은 다음과 같습니다. 첫째, 복음을 감추지 말고 드러내야 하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사람이 등불을 가져와 그릇 아래에 두거나 침대 밑에 숨겨 놓겠느냐, 등잔대 위에 놓지 않겠느냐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캄캄한 밤중에 사람이 등불을 방 안으로 가져오는 것은 등불로 인해서 방 안을 환하게 비추게 하기 위함인 것이지요. 예수님은 이 세상에 하나님 나라의 복음을 전파하시기 위해서 오셨는데요. 예수님 자신과 예수님의 이 가르침 자체가 바로 이 세상의 등불인 것입니다. 이 세상은 죄로 말미암아 어두워졌습니다. 예수님께서 복음의 빛으로 어두운 세상을 환하게 밝히셨습니다. 따라서 어두운 세상을 밝혀야 할 빛의 역할을 하는 복음이 감춰지거나 숨겨서는 결코 안 될 것입니다. 예수님에 의해 선포된 복음은 왕성하게 오늘도 열방을 향해 전파되어야 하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하나님 나라의 복음만이 어두운 죄 가운데 있는 영혼들을 영원한 생명의 빛으로 건져낼 수 있기 때문인 것입니다. 영원한 하나님 나라를 위해서 복음의 일꾼들이 명심해야 할 것은 둘째, 하나님 나라를 사모해야 하는 것입니다. 복음을 듣고 기쁨으로 순종하는 자들에게는 복음은 영원한 생명이 되지만, 그러나 복음을 듣고도 믿지 않는 자들에게는 복음이 도리어 영원한 심판이 되는 것입니다. 따라서 사람이 하나님 나라의 복음을 듣고 어떻게 반응하느냐에 따라서 그대로 받게 되는 것이죠. 하나님 나라의 비밀을 듣고 깨닫고 예수님을 영접하며 순종하는 자들에게는 더욱 풍성한 하나님의 은혜로 하나님 나라의 기쁨에 참여하게 되지만, 하나님 나라의 복음을 듣고도 그 가치를 알지 못하고 거역하고 반대하는 자들은 그에 상응한 그들 자신의 헤아림대로 하나님의 심판을 받게 되는 화가 있을 것입니다. 따라서 하나님 나라의 이 복음을 더욱 소중하게 여기며 하나님 나라를 더욱 사모하고 하나님 나라를 위해서 뜨겁게 헌신해야 하는 것입니다.
영원한 하나님 나라를 위해서 복음의 일꾼들이 명심해야 할 것은 셋째, 하나님 나라는 반드시 완성됨을 알아야 합니다. 땅에 뿌려진 씨앗은 농부가 알지 못하는 시간에도 계속해서 자라고 성장하듯이 하나님 나라도 사람들이 알지 못하는 사이에 하나님께서 친히 자라게 하시고 확장시켜 가십니다. 복음의 일꾼들이 말씀의 씨를 뿌리고 가꾸지만 결국 자라게 하시는 분은 하나님이십니다. 고린도전서 3장 7절에 그런즉 심는 이나 물 주는 이는 아무것도 아니로되 오직 자라게 하시는 이는 하나님뿐이니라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하나님 나라의 성장과 확장을 위해서 우리가 해야 할 일은 우리에게 맡겨진 복음의 일꾼으로서의 역할에 충성하면 되는 것입니다. 복음을 부끄러워하지 말고 자랑하며 선포하고 하나님 나라를 위해서 뜨겁게 헌신하며 하나님 나라는 반드시 완성됨을 믿으시고 맡겨진 복음의 일꾼으로서의 역할에 충성하는 복된 성도들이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샬롬.